네, 오늘 주인공은 바로 라임인데요. 요즘 시장에 가면 라임이 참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음료로도 라임 음료가 많이 나오는데요. 오렌지 같기도 하고 레몬 같기도 한 이 라임, 이 효능엔, 아, 건강엔 또 어떻게 좋은지 한번 원장님께 여쭤볼게요. 원장님, 이 라임은 건강에 또 어떻게 좋은가요?
네. 라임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물이나 음료 같은 데 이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 특유의 신맛, 단맛 때문에 그런데 이게 아, 레몬이나 귤하고 딱 중간 정도로 생겼어요.
네.
생긴 게.
맞아요.
그런데 이게 따뜻한 기후에서 자라고요. 익으면 좀 노랗게 변하고 껍질이 좀 얇아지는 특징이 있어요.
네. 음.
근데 품종에 따라서 신맛이 나는 게 있고 단맛이 나는 게 있고요.
네.
신맛이 나는 거는 구연산이 많이 들어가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라임의 그 새콤하고 그 단맛, 이게 식욕을 자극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입맛이 없을 때 일단 좋아요, 이 라임이.
네.
그리고 요리에 넣으면은 요리가 풍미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오, 그렇군요.
그래서 레몬을 요리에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라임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레몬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생긴 것도 비슷하고 백, 그 백 그램당 삼십 킬로칼로리예요.
네.
그러니까 저칼로리예요.
어, 그러네요.
과일 중에서 상당한 저칼로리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괴혈병 치료도 쓰일 정도로 vitamin C가 많다.
어, 네.
그러니까 항산화 작용이 많고 신진대사 원활하게 하는 작용이 있고 피부가 좋아지죠. vitamin C가 많으니까.
그렇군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많이 먹으면 좋은 것이 라임이죠. 그러니까 레몬도 여성분들에게 좋잖아요.
네네.
라임이 레몬하고 비슷한 거예요.
아, 네.
그리고 몇 번 저번 말씀드렸는데 이 칼륨, 칼륨 성분이 있으면요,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배출해준다.
아,
그리고 혈압을 상승시키는 호르몬을 조절해줘요. 그러다 보니까 혈압 조절도 해주고, 그러니까 이 칼륨, 칼륨을 오늘 한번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무기질에 칼슘이나 인, 철분 이런 무기질 성분이 많아서 뼈에 일단 좋고 철분, 빈혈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게 보통 보면은요, 여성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는 과일입니다.
어, 그렇군요.
네.
원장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튼튼보감 오늘은 라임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